수도권의 중심 경기방송 FM 99.9MHz.
첫눈이 기다려지는 연말, 경기도청 운동장에는 자원봉사자들이 옹기종기 모여 김장 담그기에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경기도 새마을회와 경기도 선거관리위원회가 마련한 김장 나누기 행사. 날씨가 추워지면서 겨울나기가 걱정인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회원 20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몇 십년이지 30년 했으니까 할수록에 보람을 느끼죠. 구석구석에 어려운 분 찾아야겠다. 손길 닿는 대로 불우이웃 열심히 하겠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내에서 모인 회원들은 하나같이 김장 담그기 고수. 매년 참가하는 즐거움이 이제는 가장 큰 보람이 됐습니다.
올해 31개 시군 이렇게 읍면동 회장님들이 모이셔가지고 이렇게 사랑을 듬뿍 담아가지고 김치를 담그고 있습니다. 그 김치를 잡수시고 올 겨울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정성을 모아 담근 김장김치는 복지시설과 다문화 가족 등 모두 150여 곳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봉사단원들은 하나같이 나눔의 행복 전도사로 더욱 많은 봉사자들이 참가하기를 희망해 봅니다.
젊은 사람들이 너무 어려워요. 이게 오는 게. 저희들이 바람은 청소년, 유소년 우리 새마을부터 좀 키워놔야 되지 않을까. 좀 가르쳐가서 봉사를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에서 마련된 35만 포기의 김치는 우리의 이웃에게 전달돼 따뜻한 겨울을 나는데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기방송 오인환입니다.
수도권의 중심 경기방송 FM 99.9MHz.